클릭 뉴스입니다. 인천광역시의회 해양산업클러스터 및 항만재개발특별위원회는 이십구일 영흥도를 찾아 각종 현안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현장 방문은 인천시의회 허식 의장 및 박창호 특별위원장을 비롯해 특별위원회 이순학, 신영희 부위원장, 김종배, 박판순, 조현영, 신성영 의원, 인천시 및 인천항만공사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먼저 영흥 공공사업부지를 찾아 사업 현황 청취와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박창호 위원장은 우리 특위는 지난해 팔월에 구성된 이후 정책 세미나 개최와 국외 공무 출장 등을 통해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했고 앞으로도 인천 내항, 남항 방문, 신항 항문 노조 등을 방문할 예정이라며 이러한 현장 방문을 바탕으로 정책 토론회 개최 등으로 인천 해양 항만 발전에 여러 조언과 방법들을 제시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인천 서구는 이십팔일 강범석 서구청장이 인천 내 중견 성장 사다리 기업으로 꼽히는 원창동 소재 주식회사 반찬 단지를 방문해 현장 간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문은 서구가 추진하는 현장에서 답을 찾는 기업 간담회로 최근 고금리, 고환율, 고물가 등으로 삼중고를 겪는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듣고 구 차원의 지원 방안을 찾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강범석 서구청장은 올해도 중소기업을 위한 여러 시책을 마련해 시행하고 있다며 기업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실질적인 지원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연수구는 지난 이십오일 제칠십팔 회 식목일을 맞아 도심 속의 연수숲 조성을 첫 시작으로 구민들과 함께 선학체육관 인근 유후부지에서 연수 식목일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사전 공연을 시작으로 공식 행사에서는 나무 심기 및 비료주기 요령을 설명하는 시간과 푸른 숲과 나무를 지키기 위한 산불 예방 홍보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또한 한 가구당 두 그루의 나무를 심은 후 가족의 소망을 담은 기념 표차를 나무에 걸어주는 체험 행사와 나무를 심은 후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방울천축과 디모르포세카 등 천팔백 그루의 나무 나눠주기 행사도 열렸습니다. 이재호 연수구청장은 코로나십구 이후 새로운 봄을 맞아 구민들과 함께 진행된 식목일 행사였던 만큼 가족과 즐거운 추억은 물론 나무의 소중함도 깨닫는 시간이 됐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